그래서 일 페이지 보시면요. 그 주로 한 세 가지 조건이 중요합니다. 하나는 그러니까 보편적 보장이라고 하는 건 대개는 어, 부자까지 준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그런 이야기고요. 두 번째, 무조건적으로 기본소득을 준다라고 하는 건 기본소득을 받는 대가로 뭘 해라 라는 걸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고요. 세 번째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작은 것처럼 보이는데 가부장에게, 가구주에게 주는 게 아니라 어, 그냥 개별적으로 주자. 뭐 그리고 현금이냐 현물이냐 이런 것들은 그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조건으로 들어가지는 않는데 일단 현금으로 지급한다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뭐 기본소득을 하는, 예, 기본소득 네트워크는 현물 형태의 기본소득이라는 것을 그 처음부터 이야기를 했고, 어, 그렇게 합니다만 뭐 그 부분의 쟁점은 또 나중에 예, 다뤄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는 기본소득에 대한 어떤, 어, 정당성, 어, 뭐 이런 것들은 별로 제가 쓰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럴 필요가 별로 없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복지국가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 정당성에 대해서는, 어, 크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주로 그 이 복지 효과, 뭐 이렇게 복지국가로 만들어가는 전략 이런 데 대해서 좀 고민을 같이 해봤습니다. 어, 어떤 계층은 현재보다 복지가 늘어나고 어떤 계층은 줄어들 겁니다. 이제 기본소득으로 대체하려고 할 때 단계적으로 그럴 때, 음, 전체적으로 복지 수준이 후퇴하면 안 된다라는 원리가 좀 추상적이다라고 해서 저소득층과 중산층의 복지가 낮아지면 안 된다라는 조건을 이렇게 추가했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기본소득을 단계적으로 도입하는 데 있어서, 어, 다른 여러 가지 오해와 특히 이 주장은 이제 그 기본소득 운동 내 좌파들이 주장을 해서 이렇게 수정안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핀란드 정부에서는 지금 중앙파가, 중앙당이 실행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기존보다 복지 수준이 낮아지지 않을까 이런 우려들이 있는데, 어, 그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들어갔습니다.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본소득의 제가 세 가지 역설이라고 부른, 어, 세 가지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 설명을 가장 오래 할까 싶습니다.
이제 첫 번째 세 가지 역설이라 그랬는데요. 기본소득은 아주 간단한 사상이죠. 이제 돈을 걷어서 나눠주자, 똑같이 나눠주자 이런 사상인데, 그, 이 정책은 아주 간단한데 이것의 효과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리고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부자에게까지 줄 때 부자에게 가장 불리하다라는 역설입니다. 그래서 이 역설을 저는 그, 이, 제가 늘 만들어 왔던 표지만 새로 좀 더 알기 쉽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이 페이지의 표 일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가 선별복지라고 이름을 붙인 건 뭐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기초생활보장정책 이래도 됩니다. 일 계층은 저소득 계층이고 이는 중산층, 삼은 고소득 계층이고 이제 일 계층은 실업자입니다. 그래서 소득이 제로고요. 이 계층은 이백만 원, 삼 계층은 팔백만 원이고 그냥 한 명씩 있다 그러고, 그래서 이 나라의 소득은 총 합계는 천만 원이다 이렇게 가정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복지의 원리든 무슨 원리든 간에 일 계층에게 삼십만 원을 보조하는 정책을 합의를 할 수 있다면 그 삼십만 원에 대항하는 조세를 삼십만 원 걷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 나라의 소득은 천만 원이니까 삼십만 원을 거두려면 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슬라이드가 있으니까 제가 좀 짚어드리면 조금 이해가 빠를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삼십만 원, 이게 아주 좋네요. 예. 삼십만 원에 이 세금이, 그 복지 지출이 필요하니까 삼십만 원을 걷는데 천만 원에 삼십만 원은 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삼 퍼센트를 거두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계층한테 삼 퍼센트는 육만 원이고 삼 계층한테 삼 퍼센트는 이십사만 원이니까 이렇게 거두면 삼십만 원을 벌 수 있고요. 거둘 수 있고 삼십만 원, 삼십만 원 같으니까 여기 순수혜라는 건, 어, 제가 어떻게 정의한 거냐면은 보조금 더하기 빼기 세금 한 겁니다. 그래서 보조금은 플러스로 하고 세금은 마이너스로 하면 일 계층은 플러스 삼십이죠. 이 계층은 마이너스 육, 삼 계층은 마이너스 이십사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잘 아는, 아, 간단한 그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공짜 점심은 없죠. 다 합계하면 제로죠. 이게 재분배 정책이니까. 이게 이제 일 계층한테 삼십만 원을 줄 때의 재분배 효과입니다. 뭐 제가 순수혜라고 부른 재분배 효과인데, 제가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이게 선별복지라 그러든 뭐 선별소득 보장이죠. 뭐 가난한 사람한테만 돈을 주는 건 나는 찬성하지만 부자까지 주는 건 반대다라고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두 정책은 똑같은 정책이 될 수 있거든요. 만약 똑같다면 똑같은 걸 보고 하나는 찬성하고 하나는 반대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왜 똑같으냐 하면은 이게 똑같은 겁니다. 삼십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십사. 왜냐하면 삼십만 원씩 다 주면 구십이 들어갑니다. 구십을 마련해야 되는데 세금 걷기 나름입니다. 세금을 여기 삼십육을 걷고 오십사를 걷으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십사로 똑같아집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한테는 주, 주느냐, 뭐 부자에게까지 다 주느냐, 똑같은 정책인데 하나는 찬성하고 하나는 반대할 이유 일단은 없죠. 재분배 효과만 본다. 그러나 재분배 효과 이외에 다른 걸 고려한다면 이걸 찬성하거나 이걸 찬성할 몇 가지 요인들은 더 생깁니다. 이거보다 이걸 찬성할 요인은 똑같은 효과인데요. 똑같은 효과인데 이거보다 이걸 찬성할 요인은 이겁니다. 이건 세금을 삼십만 원만 거두면 되는데 요거는 구십만 원을 걷어야 되니까 세금이 세 배나 더 마-, 이 이해에서 세 배나 더 많이 내니까 사람들이 저항할 거다. 맞습니다. 그거는, 어, 그런 것들을 이제 경제학에서는 크게 논쟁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일반인들한테 잘 안 알려져 있지만 이제 fiscal illusion이라서 재정 환상이라 그럽니다. 시민들은 보조금과 세금 두 개를 다 한꺼번에 계산하기가 힘듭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그래서 이 재정 환상은 어떤 경우에는 보조금에만 집중하고 지출 액수만 부각이 되고 어, 어떤 경우에는 세금을, 어떤 경우에는 지출을 잊어버리고 어떤 경우에는 세금을 잊어버려서 이렇게 두 가지 반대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 시민들의 재정 환상이 세금 폭탄 그래가지고 구십만 원 세금 내야 된다, 여기도 작용한다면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쉽죠. 그런 재정 환상이 존재한다면 그렇습니다. 근데 재정 환상은 원래 신자유주의자들은 이 세금을 집중시키는 재정 환상을 만들어 왔습니다. 세금 부분에. 그래서 지출을 억제하는 걸 했는데 원래 그전에는 지출을 굉장히 강조하는 재정 환상을 또 일으킵니다. 그래서 뭐 하여간 너희들이 이만큼 혜택을 본다. 이제 그러나 그걸로 세금을 얼마 내는지는 얘기를 안 하죠. 그런 재정 환상도 있습니다만 그런 이유로 본다면 이게 더 정치적으로 실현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일단 드리고 싶, 그, 그런 것에 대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똑같은 거다. 그건 재정 환상이다라는 거고요. 똑같은 정책이니까 굳이 어느 하나를 재정 환상이 없다면 못할 이유가 없다. 그러나 재정 환상 말고 여기서 더 좋아질 게 몇 가지가 있다라는 거죠. 이 기본소득 요 가운데 있는 정책이 더 좋아질 수 있는 몇 가지 요인은 다 알다시피 낙인 효과 없고 억울하게 누락되는 사람 없는 것이죠. 이쪽으로 가면 다 주니까 행정비용 작게 들죠. 예, 나눠주는 행정비용 안 드니까.
그래서 선별하거나 인권을 생각한다면, 가령 재정환상 때문에는 이게 더 선호되겠지만 인권을 생각한다면 이 가운데 게 훨씬 선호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똑같은 거죠, 재분배 효과는. 그러나 몇 가지 다른 요인들 때문에 선호하는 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똑같은 거고 재정환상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다면, 그리고 만약 인권을 생각한다면 가운데 게 더 좋은데 가운데 거보다는 오른쪽 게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가운데는 거의 역진적이고 중산층이 고소득층에 이해가 그렇게 됐습니다만 세 배 가까운 세율을 내는 것으로 정치적으로 이거는 지탱이 되기가 불가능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삼십만 원씩 다 준다는 식으로 의사결정을 한다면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최소한. 아니면 누진세로 가면 부자가 더 내겠죠. 오른쪽은 비례세입니다. 비례세 구 퍼센트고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중산층이 순수혜가 플러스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 재정환상이 없다면 왼쪽 거보다는 가운데 게 좋고 인권의 차원에서 가운데 거보다는 오른쪽 게 형평성의 차원에서 더 좋은 거다. 그래서 기본소득으로 가는 것이 사실은 부자까지 주는 삼 번 형태가 부자가 마이너스 사십이라는 가장 큰 부담을 지기 때문에 이제 부자까지 줄 때 부자에게 가장 불리하다라는 식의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좀 <clears throat> 뭐 더 논쟁이 되면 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런데 예, 그러니까 핵심은, 핵심은 중산층이 기본소득하에서 약간이라도 플러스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기본소득을 중산층을 순수혜자로 만드는 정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한테만 주면 어, 중산층은 순부담자가 된다, 그렇게 되고요. 그러나 이거는 이렇게 정태적인 어느 한 시점에서의 이 소득 재분배 효과고요. 조금 더 나아가면 동태적으로 보면 가난한 사람에게만 주면 가난한 사람에게 오히려 불리하다는 어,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사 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뭐 그래프를 쓰진 않았습니다만 코피와 팔메의 재분배의 역설을 얘기했고요. 코피와 팔메가 얘기한 것을 넘어서 그냥 간단하게 줄여서 사 페이지에 보시면 그 식이 있는데요. 저소득층에게 재분배되는 금액 이퀄 저소득층 집중지수는 그냥 저소득층에게 분배되는 비율입니다. 즉 복지 전체 중에 저소득층에게 재분배되는 비율이고요. 곱하기 복지 전체의 규모가 되겠죠. 뭐 이건 항등식입니다. 그래서 복지 규모가 일정하다면 저소득층에게 집중할수록 저소득층에게 재분배되는 금액이 늘어나죠.
그런데 코피와 팔메가 발견한 것은 저소득층에게 집중하는 나라일수록 복지 규모가 작다라는 걸, 그 상관관계가 그렇게 작용한다는 걸 발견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왜 그렇게 됐냐? 왜 저소득층에게 몰아주는 나라는 복지 규모가 작으냐? 그러면 인과관계는 복잡하겠습니다만, 어, 그런 나라는 중산층이, 중산층이 복지 규모 확대에 대해서 반대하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 저소득층에게 분배되는 금액이 작다라는 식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뭐 이거는 아까 표로도 설명할 수 있는데요. 생략을 하고요. 저는 이런 역설이 우리나라에서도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산층을, 이거 복지 전략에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지만, 중산층을 순수혜자로 만드는 복지 형태와 중산층을 순부담자로 만드는 복지 두 가지의 역사를 살펴보자 이겁니다. 하나는 대표적으로 이제 구십칠 년에부터 시작이 돼서 이천 년경부터 지급된 뭐 기초생활보장제도죠. 그 제도는 그때 있었던 삼 퍼센트 인구가 지금도 삼 퍼센트 인구고 별로 확대되지 않았습니다. 짝퉁으로 좀 확대됐죠. 뭐 올해 들어서. 그 확대, 뭐, 저 부양 의무자 조건 철폐하라고 요청을 하지만 잘 안 되고 있는데, 그러나 이제 무상급식이라는 형태는 액수도 얼마 안 되는 건데 중산층에게까지 주는 복지였기 때문에 일 년 만에 전국으로 퍼졌고 아직까지도 이슈가 되지만, 어, 이 여러 가지 이, 이 복지에 있어서 다른 기폭제 역할을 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이천십 년에 무상급식 때문에 이제 총선에서 대패한 여당은 바로 그 다음에 이제 무상보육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것이 뭐 누리과정까지 확대되었죠, 지금. 그리고 지금 아시다시피, 어, 여당은 그, 그때의 패배를 잊지 않기 위해서 처음 시작을 아예 중산층을 겨냥하고 무상보육을 할 때 칠십 퍼센트로 시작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중산층 전략이라는 걸 취한 거죠. 근데 칠십 퍼센트로 하다 보니까 결국 선별할 수가 없어서 칠십 퍼센트와 팔십 퍼센트를 선별할 수 없어서 백 퍼센트로 가버렸죠. 학부모들을. 그 다음에 또 보십시오. 반값 등록금을 우리가 외쳤는데 여당 박근혜 대통령은, 어, 칠십 퍼센트 등록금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때 등록금 공약을 보면 하위, 상위 삼십 퍼센트는 안 준다, 이십 퍼센트는 안 준다라고 하고 칠십, 그 대신 칠십 퍼센트까지 몰아주겠다라는 식으로 공약을 냈는데 역시 그때도 중산층을 붙들고 늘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예, 모든 노인에게 기초연금을 주겠다 그럴 때 누가 제안했는지 모르지만 부자까지 다 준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당은 어떻게 보면 한 번 자기들이 잘못 뒤져놓은 일을 어, 이 중산층 복지라는 개념을 확실히 갖고 전략을 짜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것도 뭐 더 급한 게 뭔지 모릅니다. 뭐를 더 급한 게 있을 수 있지만 정치적으로는 이렇게 갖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드디어 이제 이재명 시장이 이제 청년 배당을 함으로써 이제 청년들에게도 수당을 준다, 보편적으로 라는 게 퍼졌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옳으냐 그르냐라는 문제는 어느 게 우선순위에 맞느냐라는 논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이 말씀은 왜 정치인들은 이런 식의 전략을 더 선호할까라는 겁니다. 그 중산층, 간단하게 말하면 표죠. 중산층이 표가 많은 거고, 중산층을 끌어들여야 이기는 거고, 어, 바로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재분배 역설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일 안 하는 사람에게도 주어야, 일하라는 말 안 하고 주어야 일을 더 많이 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어, 이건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흔히 말하는 그 복지함정, 실업함정에 관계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일 계층만 삼십만 원을 주면 일 계층이 삼 인 가족이라 그러면 구십만 원을 받잖아요. 구십만 원을 받으면 이제 최저임금에 해당한다고 생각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알다시피 최저임금에 해당하는 일을 하면 수급 자격이 뺏기잖아요. 안 그래도 순서가 밀려 있는데 조금이라도 일한 사람은 수급에서 박탈되기 때문에 지금 최저임금 이하를 받는 사람과 최저임금에 걸린 사람을 어, 전체 노동자 중에 한 오백만 명이라고 본다면 그 오백만 명의 노동자는 최저임금을 받고 일을 하는데, 그러니까 일 인당 기초생활 수급 대상자가 됐다면 어, 그 사람들을 전부 다 일을 안 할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제도상 일을 하면 못 받으니까. 그러니까 기초생활 수급을 늘려간다고 할 때 이런 식으로 늘려가면 현재와 같은 형태로 소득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기초생활 수급 자격을 박탈하는 식으로 가면 기초생활 수급자들은 그 노동 유인이 제로입니다. 근데 만약 기본소득 형태로 준다면, 그리고 아니면 뭐 기본소득과 같은 재분배 효과를 낳는 이제 마이너스 소득세 같은 방식으로 준다면 그 사람들은 일할 유인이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실제로 일을 해도 주는 것이 그 일을 더 많이 하는 건 기본소득을 주게 되면 고소득층은 세금을 많이 내게 돼서 일에 대한 유인이 떨어집니다. 확실하게 떨어집니다. 거의.
그러나 저소득층은 확실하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형평성의 원칙에도 맞고 또 고소득층이 받는 좋은 일자리를 나누는데도 더 맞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미래사회에서. 예, 그렇다면 재정적으로 가능하냐라는 문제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이 페이지. 그래서 이것도 다 아는 통계입니다. 널리 알려진 통계고 십삼 페이지, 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오이시디 평균보다 우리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세금을 더 안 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회귀 십사 페이지 회귀 직선에서부터 한 이렇게 한 십 퍼센트 작게 내는 건데요. 아시다시피 이 회귀 직선은 이렇게 떨어진 애들이 회귀 직선을 많이 낮추는 효과를 하고 있거든요. 엄청 낮춥니다, 얘가. 예, 한국, 한국입니다. 얘가 회귀 직선을 팍 낮추는 효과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을 빼면 팍 올라갑니다. 평균이. 팍 올라가면 꽤 올라갑니다. 그래서 결국 십 퍼센트 내지 한국을 빼면 진짜 유럽 나라들을 보면 한 십오 퍼센트 작게 내는데, 저는 지금 생각은 저도 이렇게 많이 다녀보면서 토론도 많이 해보고 하면 우리나라의 적정한 아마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정도 된다면 그 십 퍼센트 기본소득이 맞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디피의 십 퍼센트 정도. 그 이상은, 어, 다른 복지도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경제적인 효과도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보면 우리나라가 뭐 한 십 퍼센트 한다 그러면 뭐 한 일 인당 한 삼십만 원 이 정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좀 무상교육, 무상의료 이런 것 좀 제대로 할 수 있고, 어, 이 정도로 충분한 예산이 될 텐데 많지 않더라도 그 정도로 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십만 원, 이십만 원에서 시작하는 것도 괜찮다라는, 또 그리고 일정한 연령대를 자르는 것도 괜찮다라는 그런 생각을, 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는 그러니까 말하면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게 그 성경에서 말하는 십일조더라고요. 그냥 십일조 정도만, 예, 우리 레위인한테 바쳤잖아요. 그 대신 그, 그것만큼만 나눠 가지면, 예, 현금으로 받는 건 그 정도만 하면, 어, 대충 적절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그러면 이제 문제는 십 퍼센트 내는 것도 혁명에 가깝죠. 십 퍼센트 더 내자는 것도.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가능할까라고 할 때 제가 주로 이렇게 좀 경제학에 가까운 사람들 이야기를 조금 했는데요. 어, 제임스 부캐넌은 이제 그 공공선택 이론을 만들어서 이제 신자유주의, 시장화, 민영화의 아버지처럼 이제 불리는 사람인데, 이제 이 사람이 쓴 짤막한 논문 중에 이제 demo grant와 이제 flat tax라는 게 정치적으로 가능하다라는 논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demo grant는 이제 기본소득을 말하고요. 어, 그 이유는 자기가 만든 공공선택 이론에 따르면 이제 중산층이 순수혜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자기가 만든 여러 가지 정리들에 의해서 어, 소득에 대한 뭐 사람들의 선호는 음, 단봉 선호고 뭐 등등 뭐 단조적이고 등등 이런 가정들이 있어서 정치적으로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게 있습니다. 저는 어, 뭐 그러면서 어, 제가 이제 그 뒤에 나왔던 제가 이제 그 비례대표제와 아니면 이제 단순 다수제 사이에 여러 가지 합리적 그 모델들을 쭉 살펴본 게 좀 나오는데, 아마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기는 조금 그 이렇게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기는 조금 그렇고요. 어려운, 어려운 상황이고, 저는 바로 그런 점에서 이야기를 좀 어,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언젠가는 우리 국민들이 이, 이 합리주의 모형은 이제 재정환상이 없는 거죠. 이렇게 재상, 재정환상을 없앨 수만 있다면, 세금 폭탄이라는 그 재정환상의 그 공격을 막아낼 수만 있다면, 그리고 중산층이 자기가 받는 것과 내는 것의 차이를 확실하게 계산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면 정치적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물론 비합리주의적인 모형이 있습니다. 비합리주의적인 모형도 있고, 어, 가난한 사람은 이제 부자들에게 투표한다라는 모형도 있습니다만, 또 보니까 이제 비합리주의적인 이유를 또 합리적으로 설명하는 이론들도 있죠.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들은, 어, 너무 노동시간이 길고 소득에 찌달려 있기 때문에 정보를 수집할 시간이 없다. 그래서 그런 시간과 여유가 소득이 주어진다면 합리적인 판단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뭐 비합리성을 합리적으로 설명하는 모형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만 이제 저는 그 제가 기본소득을 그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는 그 증세를 하는 기본소득을 하기 위해서 기본소득세를 걷겠습니다 라는 정치인이 나와서 어, 성공하도록 만들고 싶다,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십 퍼센트는 좀 많지만, 어, 오 퍼센트 기본소득을 걷어서 인구의 절반 정도, 뭐 가장 어려운 절반 정도에게 기본소득을 주겠다라는 정치인은 곧 등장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기본소득은 어, 처음에 제 시작은 어떤 유토피아로 시작을 했지만 사회주의가 무너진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왔지만 대안이 없는 예, 이런 곳에서 새로운 유토피아를 찾아보자라는 마음이 시작했지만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저는 이렇게 강력한 이제 증세 운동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 뭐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어, 저는 국민들을 재정 환상에서 항상 빠지는 게 아니다. 어느 역사적인 시점과 어느 정치와 결합되면 국민들은 어느 순간에 재정 환상에 벗어날 수 있고, 예, 그 순간에 어, 적어도 어, 이정 오 퍼센트 인상과 오 퍼센트 기본소득세를 받고, 어, 그거는 저는 재정 환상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현재 존재하는 세금에 그냥 플랫하게 똑같은 세율로 덧붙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금을 별도로 하고 지금 복지도 그대로 두고 거의 대체하지 말고 플랫하게 어, 가령 뭐 오 퍼센트 모든 소득의 오 퍼센트를 평균 똑같은 세율로 더 내고 그걸 똑같이 갈라갖자라는 정치인은 등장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뭐 그것이 제가 방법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런 가능성의 하나로 청년 배당을 봤을 때 이십이 페이지, 이십이 페이지 사진들을 보시면 이제 어느 도시나 이제 가장 보수적인 음, 세력은 이제 소상공인들이죠. 소위 뿌띠부르주아죠. 우리 계급론에서는. 어, 처지는 음, 비정규직보다 열악하지만 항상 여당에 투표하는 그런 세력인데, 어, 성남에서는 이제 청년 배당과 관련되어서 이와 같은 활동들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졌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십삼 페이지에 제가 탔습니다만 이재명 시장이 단식할 때 상인들만 칠백 명이 버스를 탔습니다. 그러니까 버스 예, 열여덟 대 탔는데요. 상인들이 자발적으로 조직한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 시장이 지면 자기들은 그 성남 사랑 청년 배당을 뺏긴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복지 전선에서 박근혜에 반대하고, 예, 그러니까 이재명에 찬성하는 이 소상공인들이 조직이 된 겁니다. 바로 이와 같은 형태로 저는 그 증세와 복지를 늘리는 운동을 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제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삼십 분이 돼가지고.
네, 고맙습니다.